멀리 보고, 어머니 멀리 보고, 멀리 보고, 저 멀리 보고 가보세요.
그렇게
멀리 보고, 어머니 가고 움직여 가고 싶은 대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살짝 조금씩. 우리 어, 이렇게.
쭉 손 놔보세요, 어머니. 놓으면 멈추고.
<laughs> 아, 그거는 이따가 맞추면 돼. 아버님 서서 맞추면 돼. 조금 더 가서 이제 조금 더 가서 후진을 해보셔봐. 이제 이렇게 틀어놓고 더 전부 떼 있는 데까지 가서, 예. 전부 떼 있는 데까지 가서 이제, 예, 이제 후진.
야, 후진을
왼손.
야, 이거는.
예, 핸들 틀고 꺾어요. 예, 그렇지. 예. 천천히 그냥, 자, 지그시 당겨. 예, 그렇지. 당겼다 놨다. 땡, 그렇지. 어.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예, 수동 이제 앞으로. 그냥 지그시 당기셔. 그냥 놓지 말고 그냥 쭉 가셔. 그냥 쭉, 예, 지그시, 지그시 당기고 쭉 가셔. 그냥.